예, 여러분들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은 하나님의 성품, 그 속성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진실하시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첫째로 그 본성과 성품이 진실하십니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에 보면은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거짓이 조금도 없으신 것입니다. 시편 백십칠 편 이 절에 보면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크시고 여호와의 진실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하나님의 진실하신 성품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신다 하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우리 주 예수님께서도 나는 길이요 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시는 진리이십니다. 로마서 삼 장 사 절에 보면은 사람은 다 거짓되되 오직 하나님은 참되시다 할지어다. 사람은 다 거짓되다고 했습니다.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은 사람은 다 거짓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본성이 참되시기 때문에 거짓된 행위나 거짓말은 절대로 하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그 본성이 진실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치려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본성이 진실하시고 참되시기 때문에 거짓된 우상과 구별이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만들어 놓고 섬기는 우상들은 다 거짓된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서 오십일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징벌하시는 때에 멸망한, 멸망할 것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이 만들어서 세워놓고 섬기는 우상들은 다 거짓되고 헛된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십오 편 십오 절 이하에도 보면은 열국의 우상은 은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그 입, 그들의 입에는 아무 호흡도 없나니 그것을 만든 자와 그것을 의지하는 자가 다 그것과 같으리로다. 이 우상은 인격도 없고 그리고 생명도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 인격을 가지고 계시는, 그리고 살아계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의 모든 우상들은 생명도 없고 그리고 인격도 없는 거짓된 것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마귀, 곧 사탄을 가리켜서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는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하여서 범죄하게 만든 악한 영인 것입니다. 오늘날도 사탄은 거짓말로 또는 광명한 천사로 가정하여서 신실한 성도들을 유혹하고 죄를 짓도록 하는 것입니다. 사탄은 한마디로 거짓말쟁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요, 사람들을 괴롭히는 악한 영인 것입니다. 이처럼, 이처럼 성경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참된 하나님이시고 그의 모든 것들은 다 거짓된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시기 때문에 그의 말씀도 또한 진실하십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말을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치 않으시랴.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말을 하시지 아니하십니다. 그리고 한 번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그대로 이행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오 장 십일 절, 십육 절에 보면은, 십일 절에 보면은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내가 보낸 일을 일에 형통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이사야서 사십 장 육 절 이하에 보면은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운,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모든 육체는 풀의 꽃과 같이 금방 시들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변하지 아니하는 진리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이 그대로 다 이루어진 내용들로 충만히 차 있는 것입니다. 어떤 약속들은 몇백 년 또는 몇천 년 후에 이루어지는 것도 있지만은 하나님의 때가 되면은 반드시 그 약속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메시아, 곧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것을 몇백, 몇백 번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대로 때가 되니까 메시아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때가 되면은 이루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의 말씀은 우리가 완전히 믿고 신뢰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미쁘시다 하는 말씀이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쁘시다고 하는 말씀은 믿을만하다, 신뢰할 만하다, 의지할 만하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너희를 부르시는 이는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하나님은 미쁘시기 때문에 완전히 믿을만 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그가 하신 말씀은 이루신다 하는 것입니다. 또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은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우리 사람들은 미쁨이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믿을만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항상 미쁘시다. 믿을만 합니다. 완전히 신뢰하고 의지할 만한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의 말씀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된다 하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십니다. 하나님은 진실하시며 그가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과 그의 말씀은 우리의 믿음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어보면은 과거의 모든 신실한 성도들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순종하였던 사람들입니다. 예를 들면 창세기 육 장에 보면은 노아 시대에 세상이 너무나 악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심판하실 것을, 물로 심판하실 것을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중에서도 노아만은 의롭고 흠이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를 불러서 앞으로 물로 심판을 할 터이니 너는 방주를 만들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 방주 만드는 방법을 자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면은 노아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또 칠 장 오 절에도 똑같은 말씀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될 줄로 믿고 순종을 하였던 것입니다. 현재는 비가 올 가망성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진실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대로 하실 것이라 이렇게 믿고서 순종을 하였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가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을 물로 심판하시고 노아의 여덟 식구만 구원을 해 주셨습니다. 노아의 믿음의 특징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고, 즉 백 퍼센트 믿고 그 말씀대로 순종한 것입니다. 성경에 보면은 아브라함, 모세, 사무엘, 다윗 등 모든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과 그의 말씀을 완전히 신뢰하고 순종하였던 사람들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고 순종하는 것이 참된 신앙이며 또 복을 받는 길인 것입니다.
또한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소망의 근거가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에게 여러 가지 약속을 해 주셨습니다. 예를 들면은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그들을 주신 내 아버지는 만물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성도들의 구원이 확실한 것을 보증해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한 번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들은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의 손으로 붙들어 주시기 때문에 절대로 어, 망하지 아니한다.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 믿는, 믿는 성도들이 장차 예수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 내용을 여러분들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읽어보시면 우리의 부활이 확실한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장차 우리 믿는 성도들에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나라를 상, 상속받을 것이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보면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와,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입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이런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에 보면 천국이 얼마나 아름답고 찬란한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의 사람들의 소원은 무엇입니까? 무엇을 바라보고 살고 있습니까? 부자가 되는 것입니까? 권세를 가지는 것입니까? 명예를 가지는 것입니까? 무엇을 위해서 이 세상 사람들은 살고 있습니까?
이 세상 사람들이 바라는 소원은 그것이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불확실합니다. 또 그것이 이루어진다고 할지라도 그들의 소망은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소망은 영원한 소망이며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어지는 확실한 소망인 것입니다. 신실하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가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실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믿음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믿음은 신실하신 하나님과 그의 말씀에 근거한 신앙입니까? 지금까지 우리는 열 번에 걸쳐서 하나님의 본성과 성품에 대해서 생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영이시다. 영원하시다. 변하지 아니하신다. 전능하시다. 어디든지 계신다. 모든 것을 다 아신다. 거룩하시다. 의로우시다. 사랑이시다. 그리고 오늘 하나님은 진실하시다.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 끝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그분을 더 의지하고 순종을 하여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시고 위대하시고 영광스러운 분인가를 알았다면 그분 앞에 우리가 엎드려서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경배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그동안 이 부족한 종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전하였습니다. 이 사 지극히 작은 종이 어찌 그 무한하신 하나님을 다 알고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다만 이 종은 받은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전하였사오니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로 하여금 성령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을 좀 더 바로 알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